패션과 bikini model 분야에서 빠르게 떠오르고 있는 Luana Barron은 백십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페루 리마에서 태어난 그녀는 완벽한 스타일과 매혹적인 존재감으로 전 세계 소셜미디어 사용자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루아나의 유명세를 향한 여정은 이천십육 년 미스틴 페루로 선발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타이틀은 그녀에게 기회를 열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모델 경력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비키니 촬영 사진, 라이프스타일 콘텐츠, 피트니스 루틴을 공유하기 시작하면서 빠르게 열성적인 팔로워를 확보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공감 가는 콘텐츠와 모든 게시물에서 빛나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으로 그녀를 사랑합니다. 키가 오 피트 육 인치, 몸무게가 백이십오 파운드 정도인 루아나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며 멋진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비키니 걸 룩은 종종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를 보여주며 패션에 대한 그녀의 사랑은 그녀가 게시하는 모든 의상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여유로운 해변 룩이든 시크한 하이패션 촬영이든 루아나는 화려함과 편안함을 조화시키는 방법을 잘 알고 있으며 팔로워들에게도 같은 영감을 줍니다. 인플루언서로서의 성공은 최고의 비키니 및 패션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이어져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브랜드들은 루아나가 캠페인에 신선하고 진정성 있는 에너지를 불어넣어 인플루언서 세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녀와 함께 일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루아나의 사생활, 특히 소셜미디어 분야에서 잘 알려진 마리오 루이즈와의 관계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루아나 부부가 일상의 순간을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며 덕분에 루아나는 더욱 친근하게 시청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최근 비키니 촬영을 공유하거나 피트니스 팁을 제공하는 등 Luana Barron의 영향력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루아나는 단순한 bikini model이 아니라 디지털 영향력 분야의 선구자로서 소셜미디어가 성공적인 커리어를 형성하는 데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Luana Barron을 비롯한 최고의 패션 인플루언서 및 bikini model들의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알림 벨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